이천이십 년 사월에 개봉한 영화가 있습니다. 기도의 힘이라는 영화예요. 이 영화에는 엘리자베스라는 그런 주인공이 있는데요. 이 주인공의 직업은 부동산 중개업이었어요. 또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남편도 있습니다. 토니와 그 다음에 사랑스러운 딸 데니얼과 함께 남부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어요. 겉으로 보기 보이는 완벽한 성공 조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결혼 생활은 늘 위태로웠다고 합니다. 엘리자베스는 새로운 고객 클라라로부터 특별한 조언을 받습니다. 기도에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어, 엘리자베스는 선데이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어, 예배당에 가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사람, 선데이 크리스찬이었는데요. 이 클라라 부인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어, 집에 있는 벽장에 어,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그 벽장 속에 들어가서 상상을 하거나 뭐 과자를 먹거나 잠을 잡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한다라고 하는 이 클라라 부인의 권면에 따라서 본격적으로 워 룸을 시작하죠. 그러니까 벽장에 있는 많은 옷과 구두를 치우고 기도방을 만들어서 아주 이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어느새 엘리자베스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를 하고 딸과도 함께 기도하게 됩니다. 결국 기도로 가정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되지요. War room, war room은 전쟁 용어입니다. 군사령부 상황실 또는 작전실이죠. 군대의 핵심적인 기관이고요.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좌우하는 전략 기획실입니다. 성도들의 영적 전쟁 승리를 좌우하는 곳, 바로 작은 기도실, 곧 기도의 골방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에게는 워 룸, 기도의 골방이 있으신가요? 기도의 골방에서 조용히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이 기록된 다니엘서에는요, 포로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계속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 바벨론 시대부터 인류의 종말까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묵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장으로 구성된 다니엘서의 전반부는 일 장에서부터 육 장인데요. 여기에는 다니엘의 생애에서 승리한 사건들과 왕들을 통한 간접 묵시가 등장하죠. 후반부 칠 장부터 십이 장인데요. 여기에는 다니엘이 직접 받은 사 대 묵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왕궁의 음식을 거부한 사건이 나오죠. 이 장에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 꿈을 해석해 준 사건이 등장합니다. 삼 장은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 유명한 풀무불에 던져졌으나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사건에 관한 이야기가 있지요. 사 장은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이 꾼 큰 꿈나무, 큰 나무 꿈을 해석하고 또 해석대로 성취된 이야기입니다. 오 장에는 벨사살이 잔치할 때에 참 희한하죠? 손가락 신비로운 글씨가 벽에 이렇게 기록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육 장에도요, 너무 유명한 이야기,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구원받은 사건이 등장하죠. 이런 사건들은 유다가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와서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과 은혜와 능력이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들은 희망의 빛이라고는 한 줄기도 보이지 않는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앙을 가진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쉬지 않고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이 장에 등장하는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고 번민에 빠졌어요. 번민에. 왜 번민에 빠졌을까? 느부갓네살 왕이 그 꾼, 그 꿈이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자기 스스로가 느꼈기 때문이죠. 우리도 가끔씩 꿈꾸고, 아, 이 꿈이 뭐지? 왜 이런 꿈을 꿨지? 그렇게 번민하게 되잖아요. 고대 사회에서 꿈은요, 신이 계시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박수, 술객, 점쟁이, 술사들을 부르고는 자신이 꾼 꿈이 기억나지 않으니 꿈의 내용과 의미를 고하라고 명령합니다. 내가 꾼 꿈이 뭐냐? 만약 그렇게 못하면, 내가 꾼 꿈을 해석해주지 못하면 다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그 꿈 하나에 세상의 사람들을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좀 정신이 이상하거나 의도적으로 자신들을 죽이려고 억지를 부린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 다니엘과 세 친구도 바벨론에 끌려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죽음의 위협에 지금 직면하게 된 거예요. 왜요? 다니엘도 그 꿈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다니엘은 이와 같은 절망과 좌절 그리고 죽음을 당할 위기에서 어떻게 행동했냐? 어떻게? 그걸 오늘 우리가 알아볼까 해요.
자, 본문 말씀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우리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다니엘은요, 생사를 갈라놓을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너, 너도 이 꿈을 해석해 주지 않으면 너도 죽여버릴 거야. 아니, 너뿐만 아니라 네 친구들도 죽여버릴 거야. 그런 상황에서요, 당황하지 않고 왕의 근위대장을 찾아서 슬기로운 말로 시간을 좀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 세 친구에게 이런 긴박한 상황을 알리고 뭐 하자고요? 합심 기도를 하자고 제안합니다. 야, 우리 기도하자. 기도해. 앞서서 이들은요, 다니엘과 함께 포로로 끌려와서 이방 생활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압력에도 불구하고 뜻을 정하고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단을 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왕이 내려주는 고기를 먹지 않기로 결단하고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경험이 있었죠. 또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들을 지켜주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친구들은 두 가지 내용으로 하나님께 합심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는 느부갓네살 왕의 은밀한 꿈 내용을 알아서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자신들의 목숨을 구해 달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꿈 해석해 주시고, 그리고 이 꿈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모든 사람들이 죽임당하지 않도록, 자기들뿐만 아니라. 여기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자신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사람을 생각하는 다니엘의 성, 다니엘의 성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도 하나님만이 유일신임을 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다니엘은 본문 말씀 십팔 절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여기에는요, 하나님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실 권능을 지니신 분이라는 그런 믿음이 담겨 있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 우리 주기도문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하죠.
자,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때로 어려운 문제를 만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어떤 어려운 개인적으로 문제를 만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위기를 만나면, 어떤 문제를 만나면 우리는 늘상 습관적으로 도와줄 만한 사람을 찾기 마련이죠. 도와줄 사람, 내 문제를 도와줄 사람. 그래서 혈연, 지연, 학연의 인맥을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들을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만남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뭐 돈독해질 수 있어요. 반면에 철석같이 믿고 어려움을 나눴다가 실망하고 다시는 사람을 찾지 않으리라고 다짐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저를 얼마나 믿었는데 세상에 나한테 이렇게, 내가 다시는 저 사람을 상종을 안 해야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듯 어려움을 만났을 때 사람을 찾으면 당장에는 위로가 될지는 몰라도요, 어려움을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다니엘에게는 긴급하고 중요한 상황을 즉각적으로 나눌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니엘과 마음을 함께하며 기도해 줄 신앙의 동역자였고요, 기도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 그런 거 따져서 사람 찾으러 다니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요? 믿음의 동역자들, 기도의 동지들을 찾았다는 거죠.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아니라. 성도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삶의 희로애락을 나누며 무엇보다도 기도로 동역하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는요, 자녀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한 마음으로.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한번 찾아볼게요. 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자, 시 찾으셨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이곳에 하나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계시죠. 왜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으리라. 하나님 이곳에 분명히 계십니다. 지난 주간에도 연합수련회, 수련회 기간에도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물가와 기름값이 치솟고요. 앞으로 뭐 앞으로가 아니라 지금 뭐 올랐죠. 전기료, 가스비, 뭐 월급만 빼고 다 올랐다고 연일 매스컴은 쏟아내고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 정부가 노력한다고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전 세계가 경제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는데요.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죠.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매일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어요. 증가. 코로나 재유행의 조짐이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라도요, 안심할 수 없는 오늘이에요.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가정과 교회와 삶의 일터를 위해서, 그리고 전쟁이 멈출 수 있도록 우리는 강력한 중보 기도를 해야 할 때입니다. 합심해서 기도를 해야 할 때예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중보 기도해야 할 내용이 있어요. 먼저 자, 우리가 생각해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심판하려고 했던 이유, 당신 스스로가 택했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이적으로 구원의 은혜를 주셨건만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믿지 않아서 원망과 불평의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대한민국 사회는요, 이스라엘이 범했던 죄의 절차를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인해서 정말 부강한 나라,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해외여행을 좀 다녀본 사람은 알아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세계 경제 강국으로, 육이오 전쟁 당시만 해도요, 필리핀이 우리나라를 도왔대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된 내용인데요. 저 장충동 족발 그 앞에 가면 장충체육관 있잖아요. 그거를요, 필리핀에서 지어준 거래요. 그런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필리핀하고 우리나라하고 비교해 보면 그렇게 짧은 긴 시간에 세계 경제 강국으로 국격이 우뚝 서게 된 거예요. 국격이. 이러한 것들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늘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육십, 칠십 년대, 적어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얼마나 많은지. 일터에 나가기 전에 생선 다라이를 짊어지고 밖에다 내놓고 기도하고 그 늦은 밤까지 온 동네를 싸누며 돌아다니면서 생선 하나 팔고 돌아오는 길에도 그 생선 비린내 나는 생선 따위를 예배당 앞에 두고 또 기도하고 집에 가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 밥을 하면서 그 추운 겨울에도 어린 자녀들의 신발을 불에다 쬐면서 그 아이들을, 그 어린 자녀들의 신발마다 손을 얹고 기도했던 그 어머니들, 그 어머니들의, 그 아버지들의 눈물 어린 기도, 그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언제부턴가 이 백성들이 세속주의와 인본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고 있는 크리스찬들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세속주의에 빠져가는 이 청소년들과 청년들, 그리고 성도들의 수가 늘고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가만 보고만 있어야 될까요?
중보 기도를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지옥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중보 기도를 해야만 해요. 성도들의 연합으로 성원, 영혼 구원과 하나님 나라 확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부르짖으라고 명하셨잖아요. 부르짖으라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실 것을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다니엘에게도 동일하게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다니엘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왜 감사와 찬양을 드렸어요? 자기가 기, 자기들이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을 드렸지 않았겠습니까? 모든 기도는 믿음으로 구하고 감사 찬양으로 마치는 것이 원칙이죠. 다니엘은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살려 주신 데에 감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정한 신이심이 만천하에 증명됨으로 인해서 찬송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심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혜를 구하면 어리석음을 꾸짖지 않으시고 반드시 주십니다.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반드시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숨어서 자신의 것을 지키려 하지 않습니다. 사방이 막혀 있는 것 같은 절망 속에서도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을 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망 가운데 있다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걱정하면 기도해야 되죠. 이 나라가 어떻게 될는지 몰라. 아이고, 경제가 이렇게 어? 물가가 이렇게 치솟아서, 그렇다면 기도해야죠. 기도해야죠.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다면 우리는 담대히 세상으로 나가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보 기도는 하늘을 움직여서 결국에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헤르만이 쓴 창조적 기도라는 책에 무도회의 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 주인공은 결혼식을 며칠 앞둔 미모의 처녀로 프랑스 리옹의 거부인 비단 상인의 딸이죠. 그녀는 한 청년과 짝이 되어서 춤을 추다가 환상을 보게 돼요. 그 환상은 뭐냐? 바로 무너지는 세계였습니다. 무너지는 세계. 눈이 하얗게 덮인 산이 폭풍에 무너지면서 그 주변 주위가 죽음의 구렁 속으로 굴러 떨어져 내려가는 그런 환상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는요, 그렇게 세상이 다 무너져 가는데 기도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보이지 않더라는 거죠.
기도로 지탱되어야 할 세계가 기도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의 결핍으로, 기도의 부족으로 피조물들은 생명의 근원에서 단절되어서 허무한 가운데 구렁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으나 어느 한 사람도 그 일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음악에 맞춰서 춤만 계속 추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마침내 환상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결심한 듯이 자기 짝에 결혼 상대자, 약혼자 그 팔을 뿌리치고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녀는 결혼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수녀원으로 들어가서 기도의 부족으로, 기도의 결핍으로 죽어가는 세계를 위해서 평생 중보 기도에 몸을 바치기로 결심하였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에게는요 믿음의 동역자가 있었어요. 믿음의 동역자는 서로 고민을 털어놓고 인간적인 위로를 나누는 그런 친구 관계를 넘어섭니다. 믿음의 동역자는 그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문제를 보게 하고 믿음으로 뛰어넘어야 할 것을 깨닫게 하며 신앙으로 동역자를 또 격려합니다. 무엇보다도 진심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그 위대한 믿음의 동역자가 바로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계시는 거예요. 다니엘은 스스로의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위기에 처했을 때 신앙의 동지들을 모았어요. 얘들아, 친구들아, 친구들아, 모여봐, 모여봐. 기도 좀 하자, 기도 좀 하자. 여러분 자신에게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제가 학생 때 경험했을 때와 지금을 경험, 비교해 보면 참 그런 일이 지금은 부족해요. 목사님, 제가 이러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기도 좀 해주세요. 장로님, 제 집안에 이런 문제가 기도 좀 해주세요. 권사님, 저희 아들을 이런 문제가 있는데 기도 좀 해주세요. 하, 교회 오면요, 성도들을 붙잡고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아, 기도 좀 해달라는 거, 기도. 예배 끝나면은 목사님, 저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저, 그 우리 교회는 목사님, 저 좀 예배 끝났으니까 저 어디 여기 좀 가슴이 좀, 좀 심장이 벌렁벌렁 하는데요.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부족해요.
자기 프라이버시가 어떻게 보여질까 봐 그런가요? 목사님, 우리 집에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런 게 없어요. 초가삼간에 다 쓰러져가는 그런 그런 데서 살면서도 그 목사님 모셔다가 예배드리고 기도받고 하는 것을 최고로 여겼던 우리 한국교회 어머니 아버지들, 그런 어머니 아버지들이 요즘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이. 신앙의 동지들을 불러 모았던 다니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본받아야 할 모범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다니엘처럼 의심 없이 합심해서 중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들을 찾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의 중보 기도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강력하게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